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 기프트샵 안전점검 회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여자 확인하겠습니다. 정효민, 우민정, 맹현수.
네. 네.
네.
네, 먼저 오늘 근무를 위한 복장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근무복 착용하셨나요?
네.
근무복에 명찰 다셨을까요?
네.
다들 머리띠 착용하셨나요?
네.
여성 근무자분들은 머리 묶으셨나요?
네.
네, 근무 시에는 항상 머리를 묶고 근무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근무자분들은 항상 근무복을 착용해주시고 단정한 상태를 유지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오늘 근무를 위한 건강 상태 및 컨디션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근무하시는데 몸이 아프거나 안 좋으신 근무자분이 계실까요?
아니요.
네, 최근이, 최근 기온이 떨어져 추운 날씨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근무자분들께서는 개인적으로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으로 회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워지는 날씨에 따른 매장 운영 관련 전달 사항이 있습니다. 추워지는 날씨에 방한용품을 찾는 손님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핫팩, 담요, 장갑 등의 상품을 최대한 잘 보일 수 있게끔 진열해주세요. 특히 서울랜드 모자 담요의 경우에는 항상 매장 문이나 바깥으로 잘 보이도록 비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모든 상품 진열 시에는 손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또한 매장 전반적으로 바람이 많이 불고 있기 때문에 저희 헬륨 풍선이나 배너, 현수막, 파라솔 등은 수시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매장 마감 시에는 히터 및 난방기 전원이 꺼져 있는지 항상 확인하신 후에 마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클린데이를 대비하여 매장 청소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근무자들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주의해야 하는지 한 번씩 의견 부탁드립니다.
마스크와 장갑을 착용해야 합니다.
약품 사용 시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전기제품은 전원을 꺼야 합니다.
네, 의견 감사드립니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 시에는 먼지가 많이 발생하므로 반드시 장갑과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약품 사용할 때나 사-, 다 사용한 후에 관리를 철저히 부탁드립니다. 청소 시 바닥에 전선이나 콘센트 밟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항상 청소 시에는 매장에 손님이 계신지 확인 후에 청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오늘 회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한 서울랜드는 우리가 만든다.
안전한 서울랜드는 우리가 만든다.
네, 이상으로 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 카오리 안전점검 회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